오늘 방송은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신 엽서와 함께합니다. 자, 첫 번째 엽서부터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엽서. 아우, 필력이 굉장하시네요. <laughs> 서체가 굉장히 특별한 분이세요. 굉장히 특별한 서체를 가진 이분, 어떤 분일까요? 자, 첫 번째 시청자가 보내주신 사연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께서 천천히 번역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편지를 한번 볼까요? 친아이더 시고니님께. 자, 친아이더 굉장히 상투적으로 중국 사람들이 편지를 보낼 때 친애하는 <laughs> Dear my 누구누구라는 표현이죠. 친아이더 시고니님, 그러면 친애하는 시고니님께. 첫 번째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니하오. <laughs> 꼭 필요한 문장이죠. 안녕하세요. 我是海之兰, 본인의 닉네임입니다. 저는 하이즈란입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저희가 중국에 여행을 갔을 때 마니또 게임을 하다가 쓰게 된 엽서입니다. 첫 번째 사연이고요. 어떤 내용들이 숨어 있을까요? 음, 어, 백삼 점 사 메가헤르츠 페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你好,我是海之兰. 자기소개부터 해야죠. 안녕, 안녕 형, 나는 하이즈란이라고 해. 我真喜欢你. 어머, <laughs> 첫 번째 문장. 어머, 주-, 아직 중국어를 배운 지 사 개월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我真喜欢你 굉장히 정말 직설적으로 고백을 했는데요. <laughs> 我真喜欢你. 나는 真喜欢你 정말 좋아해 너를. 중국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이죠. 我真喜欢你. 어, 너무 수줍네요. 형, 나는 널 좋아해. 知道吗? <laughs> 아우, 知道吗? 형 알아? 난 형을 좋아하는데. 我可不可以叫你哥哥?我 내가 可不可以 정말 의문문이죠. 我可不可以 내가 해도 될까? 叫你 너를 불러도 될까? 哥哥 형이라고. 내가 형이라고 불러도 될까? <laughs> 그럼 여러분 이 문장 응용한다면 여러 가지 응용할 수 있어요. 내가 페이라고 불러도 될까? 내가 너라고 불러도 될까? 내가 누나라고 불러도 될까? 이렇게 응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我可不可以叫你哥哥?我可不可以叫你哥哥? 그러면 제가 선생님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我可不可以叫你老师? 정말 멋진 패턴이에요. 사 개월 차만 할 수 있는 패턴. 我可不可以叫你哥哥? 자, 可不可以는 허락을 구하는 거죠.
밑으로 내려갈게요. 但是 그러나 아, 내용이 갑자기 급전환하네요. 내용이, 아, 부, 부금도 아깝네요. 부금 끌게요. <laughs> 부금이 너무 아까운 부분입니다. 자, 내가 형이라고 불러도 될까?까지 너무 좋았는데요. 아래 문장입니다. 但是 그러나 급 전환 예상되고요. 昨天 어제 我们一起去了麦当劳的时候. 자, 이때는 이미 时候라는 시간을 정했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了자를 빼고 쓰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중간, <laughs> 여기 但是 구문에 있는 가운데 있는 了자는 좀 버려볼게요. 자, 왜냐하면 时候는 뭐뭐 했을 때, 우리가 갔었잖아 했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갔, 맥도날드에 갔을 때였기 때문에 但是昨天我们一起去麦当劳的时候 여기까지만 써야지 when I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중간 여기에 있는 了는 버리고요. 여기에 있는 了는 좋습니다. 자, 이때 그런데 형, 형이라고 불러도 돼? 근데 있잖아 형, 어제 우리가 맥도날드에 함께 갔을 때 문장이 안 끝났어요. 와, 사 개월 차인데 벌써 복문을 구성했죠. 그때 时候我请客了. 내가 쐈잖아. <laughs> 형 좋아해, 알지? 내, 우리가 어제 근데 맥도날드에 갔을 때 但是昨天我们一起去麦当劳的时候 우리가 맥도날드에 갔을 때 我请客了. 내가 쐈잖아. 请客 정말 고급진 표현입니다. 사 개월 차에게 서서 나올 수 없는 请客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쏘다. 무엇을 쏘다 라는 표현이고요. 내가 쐈잖아. 형을, 네가 형인데 내가 어린 내가 쐈잖아. 근데 因为 왜냐하면 어, 내용이 정말 급 전환되네요. 因为你点了 <laughs> 大杯可乐. 왜 <laughs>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네가 点는 주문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주문하다. 너님이 주문을 했어. 大杯可乐 큰 잔의 콜라를 주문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很贵的. 와, 역시 페이페이 중국어학원 강습생답게 很贵了라고 쓰지 않았어요. 很贵了라고 쓰면 잘리거든요. 왜냐하면 贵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了를 붙이면 매우 비싸졌다가 돼요. 그래서 우리 학원 교습생답게 很贵的라고 과거를 묘사했습니다. 매우 비쌌던 거야. 그렇죠? 因为你点了大杯可乐，这就很贵的。 그 콜라는 너무나 비쌌어. 留学生哪有钱呢？ <laughs> 留学生은 유학생이고요. 그는 지금 중국어를 사 개월 배우고 현지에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중국에 간 지는 이제 한 달 됐습니다. 因为你点了大杯可乐，这个很贵的。留学生 유학생이 나 어디에 有钱呢? 돈이 있겠어. 고급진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요, 앞으로 여러분이 백 개의 문장으로 활용해 볼 수 있어요. 留学生哪有钱呢? 자, 그럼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페이가 남친이 어디 있어? 페이가 돈이 어디 있어? 내가 시간이 어디 있어? 직장인이 돈이 어디 있어? 이런 표현으로요, 굉장히 많은 패턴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우수한 문장입니다. 留学生 유학생이 哪有钱呢? 돈이 어디 있어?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문장도 정말 좋은 문장입니다. 我乞丐了.我乞丐了.乞丐는 거지, 거지라는 표현인데요. 사 개월 공부한 학생이 알기로는 굉장히 어려운 표현이에요. 乞丐, 거지라는 표현인데요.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사 개월 차쯤 되면 이제 吃를 배우죠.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吃 뒤에 입이 없으면 거지가 돼요. 우리는 입이 있기 때문에 吃 먹다가 되지만 이렇게 乞丐를 쓰는 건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乞丐의 丐는 쓰기도 힘들거든요. 대박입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유학생이 돈이 어딨어? 나는 乞丐가 되었어 라는 了의 변화의 문구까지 활용했죠. 명사 뒤에 了가 붙으면 변화를 일으킵니다. 하지만 모든 명사에 다 了가 붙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咖啡了 이런 거는 쓰지 않아요. 얘는 순서가 없으니까. 근데 이럴 때는 쓸 수 있어요. 봄인데 여름이 되었다. 여름인데 가을이 되었다. 이럴 땐 쓸 수 있거든. 부자였는데 거지가 되었다. 순서를 말할 수 있는 거는 了를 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학생인데 어, 만약에 고등학생인데 대학생이 되었다. 大学生了. 과장인데 부장이 되었다. 部长了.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는 원래는 돈이 좀 있었는데 너 때문에 네가 큰 콜라를 큰 컵으로 예의 없게 매너 없게 시키는 바람에 변화를 일으켜서 乞丐了가 된 거예요. 乞丐了。留学生哪有钱呢？我就乞丐了. 너무 좋아요. 자, 다음 문장 볼게요. 하하. 유머러스하게 웃음을 넣었죠. 하하. 하하 하고 굉장히 호탕하게 웃는 거예요. 이때 만약에 하하가 아니라 헤이헤이를 썼다면 굉장히 없어 보였을 거예요. <laughs> 만약에 지금 하하는 대범한 남성의 웃음의 느낌이 있어요. 하하하. 기뻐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되게 째째 째째하게 헤헤 이렇게 썼다면 헤헤 여기 이모티콘부터 확인할 수 있죠. 헤헤 이렇게 썼다면 요런 헤헤 하고 약간 은큼한 웃음이 될 수 있고요. 여기에 만약에 히히 이렇게 썼다면 시시 이렇게 썼다면 약간 여성스러워요. 근데 하하를 씀으로써 남성스럽고 굉장히 <laughs> 호탕한 자신의 심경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호방하죠. 하하. 근데 알고 보니까 하하밖에 몰랐다고 합니다. 자, 하하를 썼어요. 都是玩笑. 그리고 많은 한국 사람들이 또 뒤에다가 명사를 직접 쓰거든요. 이 친구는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았어요. 都는요, 부사이기 때문에 我们都韩国人 이렇게 쓰면 틀리거든요. 근데 그걸 많이들 틀리는데 우리 페이페이 중국어학원 교습생인 하이즈라님은 都 뒤에 是를 붙이는 걸 잊지 않았습니다. 都是이 있어야 그 뒤에 명사를 받을 수 있어요. 都是韩国人,都是什么什么 이런 것들 여기에는 是이 꼭 필요한데 빠뜨리지 않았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 <laughs> 정말. 하하, 都是玩笑 모두 농담이야 라는 표현이죠. 都是玩笑. 자, 농담이다, 玩笑고요. 어우, 정말 잘 썼어요. 자, 그리고 갑자기 또, 어, 영, 갑자기 또 대사가 굉장히 느끼해지네요. 음악을 틀어야겠어요. 브금이 필요한 순간이죠. 갑자기 굉장히 브금이 필요해지네요. 틀어볼게요. 자, 다음 문장은 갑자기 以前你很痛的时候，我很心痛的. 예전에 어, 형아가 痛的时候,痛的时候 예전에 형이 아플 때 나는 心痛的 마음이 아팠어 라는 예쁜 문장을 구사했습니다. <laughs> 정말 밑도 끝도 없다. 진짜. 마음이 아팠어 라고 했죠. 네, 이제 밀당하고 있죠. 밀당은 중국어로 搞暧昧라고 하는데요. 밀었다가 당겼다가 搞暧昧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기합니다. 你要多注意身体. 당신은 要 해야 돼. 많이 많이 注意身体,注意身体,身体에 주의해야 돼. 즉, 몸 관리를 잘해야 돼. 라는 표현이 나왔고요. 谢谢你. 그리고 再见.谢谢你.再见.你好,再见. 다 잘 넣어놨고요. 谢谢你,再见. 와, 근데 뭐 틀린 거 없어. 뭐 도와줄, 도와줄 게 없어. 대박이야. 정말 진짜 좀 솔직히 얘기하면 글씨 보고 실망했는데 내용 보고 되게 기대 이상이었어요. 대박이지 않아요? 이렇게 쓰기 힘들 것 같아요. 난 이렇게 못 쓸 것 같아. 저 <laughs> 중문과 졸업한 이범용님이 얘기합니다. 이거 정말 나도 이렇게 못할 것 같다고. 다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亲爱的시고니님，你好，我是海志兰。我真喜欢你，你知道吗？我可不可以叫你哥哥？但是昨天我们一起去了去了뒤 야, 요거만 뺄게요. 요거 하나만 딱 뺄게요. 저도 빨간 펜을 좀 들어야 되니까 요것만 빼고요.
但是昨天我们一起去麦当劳的时候，我请客了，因为你点了大杯的可乐，这是很贵的。留学生哪有钱呢？我乞丐了，哈哈，都是玩笑的。以前你很痛的时候，我很心疼的。근데 일반적으로 마음은요, 心疼을 더 많이 써요. 心痛보다는 心疼. 자, 그리고 你要注意身体，谢谢你。再见까지. 굉장히 알찬 내용이고요. 만약에 여러분한테 이거 쓰라 그러면 이만큼 쓰기 힘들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이만큼 쓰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써서 우리도 중국어로 이렇게 사실 방송에 맨날 와가지고 소통하는 사람은 한 삼십 명밖에 안 되니까 우리 한 삼십 명이 <laughs> 많이 또 해가지고 <laughs> 편지 쓰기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덟 명이 이렇게 했는데 삼십 명이 <laughs> 한번 해, 어떨까? 근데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같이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하이즈라님에게. <laughs> 하이즈라님에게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잘 썼어요. 진짜로. 여기 了 빼고는 빨간 펜을 들 게 별로 없어요. 진짜. 真的好棒.真棒啊!真的真的. 쓰기 어렵지 않아요. 근데 쓰기 진짜 쉽지는 않아요. 이만큼 쓰는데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로 진짜로. 정말 쉽지 않아요. 어, 好聪明啊！然后为他骄傲的，真的。 <laughs> 아, 근데 뒤에 준비한 엽서가 여덟 개나 있는데 <laughs> 하루에 한 개씩 해야겠네요. 하루에 여덟 개 다 하면 퇴근을 못할 것 같고 잠깐 쉬었다가 또 다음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다 해?